열풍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최근 인터넷 등을 중심으로 아재와 요즘 세대를 구별하는 아재 판독놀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아재 판독기에 등장하는 문제는 당시 시대에 유행했던 것들인데요. 예를 들어 거짓말을 부른 가수는 이라는 문제를 보게 됐을 때 지오디라고 대답하면 아재, 빅뱅이라 말하면 요즘 세대라고 합니다. 또 하트 모양을 표현해 보라고 할 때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리면 아재, 엄지와 집게 손가락으로 만들면 요즘 세대라는군요. 만화로도 알 수 있는데요. 마루치 아라치, 황금박쥐, 축구왕 슛돌이 등의 이미지를 봤을 때 어떤 만화인지 알면 아재. 요즘 세대들이 아재와 구별하려고 장난스럽게 만든 거지만 삼십 대 이상은 이런 놀이를 통해 추억을 떠올릴 수 있어 반기는 분위기라는데요. 내가 아재인지 요즘 세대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탐나, 어떤 생각이 떠오르세요? 제주도를 떠올렸다면 아재, 에스엔에스의 타임라인이 생각났다면 요즘 세대라고 합니다. 오늘의 한 끼 뚝딱! 아침 식사나 아이들 간식, 혼자 먹는 점심 메뉴 등 간편히 즐길 수 있는 한 끼 메뉴를 소개합니다. 입맛 없는 아침, 주스 한 잔으로 빈속을 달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메뉴는 맛과 영양을 높인 한 끼 주스입니다. 먼저 믹서에 과일과 우유, 떠먹는 요구르트를 넣어 섞습니다. 이때 제철 과일을 사용하면 가격 부담이 크지 않고 당도가 높아서 설탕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얼음과 꿀을 추가해 곱게 갈면 시원하고 달콤한 과일 스무디 완성! 차가운 게 싫다면 얼음은 빼도 되고요. 여기에 프라이팬에 살짝 볶은 견과류를 넣으면 맛이 더욱 고소해지고 영양도 보충돼 아이들 간식이나 속이 출출한 밤 야식 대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리빙이었습니다.